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호주 캔버라의 에쿠 에너지와 1억 2200만 달러 규모의 새로운 메가팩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250메가와트, 500메가와트시이며 2026년에 가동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테슬라는 호주에서만 크고 작은 메가팩 공급 계약을 대량 체결했으며 내년부터 많은 잔금이 들어오면서 2025년 어닝에서 회사의 에너지 부문 큰 매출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CFRA 분석가 가렛 넬슨은 미국 선거 이후 테슬라 목표 가격을 기존 265달러에서 375달러로 파격적으로 상향 조정하고 포지션을 매수로 업그레이드했다고 밝혔습니다. CFRA를 시작으로 이후에도 많은 기관들의 테슬라 목표가 상향이 이루어질 수 있고 특히 포지션의 변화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가 엔비디아처럼 multiple에 맞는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을 하기 위해선 FSD와 에너지 사업을 통해 회사 수익이 커지면서 EPS가 눈에 띄게 증가되는 모습이 보여져야 합니다. 그럼 전고점 414불도 빠르게 돌파가 가능해지며 퀀텀 점프의 시작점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중국의 유명 자동차 블로거 샤오강 멘토스는 테슬라에 12만 위안의 보상금을 지불하고 마침내 공개 사과를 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는 테슬라와 샤오펑 간의 자동 비상 브레이크 비교 테스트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테스트 도중 가속 페달을 밟는 등 테슬라가 테스트를 조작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바 있었고요. 이로 인해 그때 당시 무척 시끄러웠죠. 결국 이번 사과로 테슬라에 문제가 전혀 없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아직도 테슬라를 모함하고 공격하는 세력들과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모두 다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진실을 꼭 확인하면서 투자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